안녕하세요. 친한언니입니다. 저는 극성맞은 한 아이와 태어난 지 오 개월 된 한 아이, 이렇게 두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결혼해서 아무런 계획 없이 만난 첫 아이는 매우 예민한 기질을 가지고 있어서 태교도 잘하고 누구를 미워한 것도 아닌데 타고난 성품이 있는 듯 예민했어요. 신생아기에도 작은 소리에 잠에서 깨고 낮잠을 삼십 분 이상 잔 적이 없는 그런 아이였어요. 낯도 심하게 가려 친정에 들어갔다가 삼십 분 만에 나오기도 했어요. 저도 아이 키우는 게 처음이라 나름의 판단으로 아이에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자 애썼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조금만 덜 애쓸 걸 하는 생각이 듭니다. 생후 육 개월에 갑상선암 수술과 동위원소 치료를 받게 된 저는 아이를 시댁에 맡기고 수술과 치료를 받았는데요. 그 시간이 아이를 힘들게 만든 것 같아서 예민함으로 여섯 살 아이와 날을 세울 때면 늘 미안합니다. 첫째 아이는 특히 잠자는 것을 힘들어했고 지금은 조금씩 고치고 있지만 여전히 아홉 시간 정도 자면 깨어나고 감정이 힘든 일이 있으면 밤새 소리를 지르거나 발차기를 하는 과격한 행동을 해요. 동생이 생겨 걱정이었지만 그래도 잘 견뎌주는 것이 고맙습니다. 이런 아이를 키우며 늘 옆에 두었던 것이 바로 육아 관련 도서였어요. 인문학이나 유태인 교육 같은 그런 멋있는 책도 좋지만 저는 그 시기별로 설명이 나오는 조금 쉬운 실전 육아책을 선생님 삼아 아이를 이해하고 마음을 다스리곤 했습니다. 아이가 문제 행동을 할 때 이런 육아서가 해결책을 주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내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고 내가 많이 지쳐있구나. 이런 감정으로는 아이에게 행복을 줄 수 없어. 아, 내 아이는 아직 연약한 보호받아야 하는 존재이구나. 아이는 감정 처리가 미숙하지. 나는 어른인데 왜 아이랑 다투려고 했을까 하며 아이의 성장을 이해해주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이해되지 않던 아이도 신기하게도 몇 주간 덜 예민한 행동을 보이더라고요. 아마 제 행동과 말투의 변화를 아이가 흡수해서일 거예요. 이렇게 부모도 미숙하지만 아이와 함께 성장해 나가는 것이니 너무 완벽한 부모가 되려 하지 마시고 함께 커나가는 것은 어떨까요? 힘든 시간에 많은 위로와 조언이 된 신의진 박사의 책 다섯 권을 소개합니다. 제가 그랬듯 아이를 키우며 진정한 어른이 돼가는 많은 부모님께 응원의 마음을 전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책은 첫 번째로 나는 아이보다 나를 더 사랑한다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부제가 아이보다 더 아픈 엄마들을 위한 심리학이고요. 목차를 보면 아이보다 더 아픈 엄마들, 힘들다고 말하는 당신 어떤 타입의 부모인가, 아이를 기르면서 알게 된 이전에 몰랐던 상처들, 좋은 엄마 콤플렉스 이렇게 극복하라, 나는 아이보다 나를 더 사랑한다. 엄마와 아이가 모두 행복해지는 심리학. 이렇게 해서 시기별로 조언도 나오고요. 어, 저는 이 책의 제목에서 특히나 많은 위안을 받았었어요. 그리고 정말 많은 도움이 됐던 현명한 부모는 꼭 알아야 할 대화법. 현명한 부모가 꼭 알아야 할 대화법, 이 책은요. 어, 말 잘 듣는 아이가 더 위험하다고 얘기하면서 이제 아이와 함께 어떤 식으로 아이의 반항을 다스리고 또 부모로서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지 그런 조언들이 나온 좋은 책이에요. 그리고 이 세 권의 책은요, 시리즈예요. 그래서 영 세부터 육 세까지 아이 발달에 맞춰서 아이가 문제 행동을 하는 부분에 큐 앤 에이를 제시하는 건데요. 질문과 답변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내가 아이가 어떤 행동을 보일 때 그 행동에 대해서 솔루션을 찾고 싶을 때, 그럴 때 목차를 보고 아이의 행동에 따라서 이제 찾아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 분의 책을 읽고 저는 아이 양육하는데 많은 도움을 얻었었어요. 특히나 제가, 어, 많은 엄마들한테 읽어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읽어볼게요. 현명한 부모가 꼭 알아야 할 대화법 책에서 나오는 내용이에요. 이백칠십오 페이지예요. 만일 내가 아이를 다시 키운다면 중요한 것은 가르치고 이끄는 것이 아니다. 아이와 어른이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다. 하이타니 겐지로 일본의 동화 작가. 아이를 낳고 키우는 것은 매 순간 고민과 결단의 연속이다. 어릴 때는 젖을 얼-, 언제 떼야 하나, 밥은 무엇을 먹여야 하나, 대소변은 어떻게 가려야 하나 등등 보살핌에 대한 고민이 주를 이룬다. 조금 자라서 초등학교에 들어갈 무렵이면 아이에게 좋은 습관을 길러주는 게 고민이다. 친구 관계를 잘 맺게 해주고 공부도 뒤처지지 않게 시켜야 할 것 같다. 그러면서 자신감을 잃지 않게 도와줘야 한다. 아이의 미숙함을 참아내는 인내와 따뜻한 지도가 중요한 시기다. 그러나 아이가 사춘기가 되면 부모는 아이 곁에서 물러나야 한다. 거리를 두고 아이의 성장을 지켜봐야 한다. 그래야 아이가 둥지를 박차고 날아오를 수 있다. 그러니 부모의 역할은 이것이다 라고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다. 사춘기 아이를 젖먹이처럼 보살핀다면 그 아이는 아마도 숨이 막혀 미쳐버릴지도 모른다. 현명한 엄마는 아이가 자라남에 따라 자신의 역할이 달라진다는 것을 안다. 품에 꼭 안고 있다가 거리를 두고 보다가 마침내 놓아주기, 그것이 부모의 이름으로 가야 하는 길이다. 그러려면 부모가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해야 한다. 아이를 키운다는 것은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주는 일이 아니다. 스물 몇, 많아야 고작 서른 몇 해를 살아왔을 한 인간이 완벽하다면 얼마나 완벽할 수 있겠는가. 세상과 싸우며 많이 다듬어졌다 해도 자신만의 기준이 있고 아집과 편견도 견고하다. 그런데도 우리는 대부분 별다른 준비와 고민 없이 아이를 낳고 부모가 된다.
하지만 아이를 키우면서 우리의 공주병, 왕자병은 저절로 낫는다. 아이가 그렇게 만든다. 아이가 나만의 기준, 나만의 고집을 버리라고 말한다. 그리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라고 한다. 그러면서 같이 커나가자고 한다. 예외가 가끔 있긴 하지만 나는 요즘 아이를 길러보지 않은 사람들과는 말이 잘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느낀다. 그들은 자기의 틀, 자기의 가치관이 완전히 무너지는 경험을 해본 적이 없다. 아이를 낳기 전까지 나 또한 그랬다. 자신의 껍질을 벗는 일은 분명히 고통스럽다. 하지만 껍질을 벗고 나면 자유롭고 너그러워진다. 세상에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저런 사람이 있음을 그대로 받아들이게 된다. 그것은 그전에는 결코 받아들일 수 없던 수많은 것을 껴안게 됨이다. 산 아래에서 어디가 길인지 모르고 헤매다가 산 위로 올라가 아, 이 길이 여기로 통하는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과 같다. 또한 껍질을 벗는 일은 강해지는 것이다. 사람들은 가끔 내게 대단하다는 말을 한다. 의과대학에서 교수라는 직함을 달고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환자를 돌보는 것만 해도 힘에 부칠 텐데 아이들을 키우고 그 외에도 성폭력이나 아동학대 방지 등 외부 활동도 그 못지않게 하는 것을 보고 하는 말들이다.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나도 가끔 신기하다. 고백건대 처음에는 내가 잘나서 그런 줄 알았다. 하지만 알고 보니 아이들이 나를 그렇게 만든 것이었다. 아이들 때문에 피곤해도 벌떡 일어나고 웬만한 건 그쯤이야 하게 되고 어디가 아프다는 소리도 안 하게 되었다. 하기 싫은 일도 꾹 참고 해내며 아이를 위해 내 목소리를 죽이고 조금, 조금이라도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을 더 갖기 위해 일을 할 때 더 많은 집중력을 발휘하게끔 우리 아이들이 날 이끌었다. 그러니 내가 어찌 강해지지 않겠는가. 소설가 파울로 코엘료가 쓴 우화 하느님이 어머니를 창조하시다에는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 하느님은 가장 아끼는 천사를 불러 당신이 만든 어머니의 견본을 보여주었다. 하지만 천사는 그 모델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 하나님, 이것 좀 보십시오. 손이 여섯 벌 있어서 각각 밥을 짓고 빨래하고 다림질하고 아이를 쓰다듬고 물건을 잡고 청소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고장이 난다고요. 문제는 손이 아니야. 내가 어머니라는 존재에 꼭 달아주어야 했던 것은 바로 이 세 쌍의 눈이라네. 한 쌍은 닫힌 문 너머 아이를 볼 수 있는 눈이야. 그래야 아이가 다치는 걸 막을 수 있지. 다른 한 쌍은 아이에게 뭔가 교육을 시킬 수 있는 엄한 눈이지. 세 번째 것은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아이에게 변함없는 다정함과 사랑을 보여주기 위한 거야. 하나님의 대답에 천사는 견본을 자세히 살펴보았다. 그런데 이건 뭐죠? 이건 자가치유 장치라네. 어머니는 몸이 아프면 안 되잖아. 남편을 챙겨야 하고 아이를 돌보고 집안일을 해야 하니까. 그래도 이 모양보다는 두 팔과 두 눈을 가진 표준 모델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천사의 말이 맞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어머니를 보통의 여인으로 고쳐 만드셨다. 천사는 새로 만든 어머니를 찬찬히 검토했다. 하나님의 이번 작품은 성공인 것 같았다.
여섯 쌍의 팔과 세 쌍의 눈, 자가치유 장치 대신에 어머니에게는 아주 강한 의지를 주었다네. 그래야 그녀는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다 해낼 수 있을 테니까. 그런데요, 하나님, 모델에서 물이 새고 있어요. 이건 물이 새는 게 아니야. 바로 눈물이라는 거지. 기쁨과 슬픔, 실망, 고통, 사랑, 열정을 표현할 때 쓰는 것일세. 하나님 정말 천재이십니다. 이걸로 어머니는 완벽한 모델이 된걸요? 천사가 감탄하며 말하자 하나님은 어두운 표정으로 대답했다. 눈물을 내, 만든 건 내가 아니야. 조각들을 하나씩 맞추다 보니 저절로 생겼어. 그래도 천사는 하나님을 찬양했다. 어머니들은 이렇게 창조된 것이다. 부모는 아이를 키우며 스스로 성장한다. 그러면서 더욱더 강해진다. 하나님이 부여했다는 강한 의지로 때로는 기쁨의 눈물을 흘리고 때로는 슬픔의 눈물을 흘리며 우리는 진짜 부모가 되어간다. 나는 힘들어하는 초보 엄마들을 만나면 그런 말을 해주고 싶다. 훗날 누군가 당신에게 세상에 가장 태어나 가장 잘한 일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아마도 아이를 낳아 기른 일이라고 말하게 될 것이라고. 당신의 부모가 그랬고 지금 내가 그런 것처럼. 그러니 힘들더라도 조금만 더 힘을 냈으면 좋겠다. 적어도 이 세상의 모든 부모는 당신을 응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다이애나 루먼스의 시예요. 만일 내가 다시 아이를 키운다면 먼저 아이의 자존심을 세워주고 집은 나중에 세우리라. 아이와 함께 손가락 그림을 더 많이 그리고 손가락으로 명령하는 일은 덜 하리라. 아이를 바로잡으려고 덜 노력하고 아이와 하나가 되려고 더 많이 노력하리라. 시계에서 눈을 떼고 눈으로 아이를 더 많이 바라보리라. 만일 내가 아이를 다시 키운다면 더 많이 아는데 관심을 갖지 않고 더 많이 관심 갖는 법을 배우리라. 자전거도 더 많이 타고 연도 더 많이 날리리라. 들판을 더 많이 뛰어다니고 별들도 더 오래 바라보리라. 더 많이 껴안고 더 적게 다투리라. 도토리 속에 떡갈나무를 더 자주 보리라. 덜 단호하고 더 많이 긍정하리라. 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보지 않고 사랑의 힘을 가진 사람으로 보이리라. 이렇게 부모로서 또 부모의 다른 부모에게 어, 해주고 싶은 이야기들을 차곡차곡 잘 담아놓은 책들이라서 이 책들을 추천하고요. 어, 많은 엄마들이 신의진 박사님의 책을 읽고 아이 시기 발달별로 이제 문제 행동에 대한 해결책을 얻으셨으면 좋겠고, 또한, 어, 정신적인 위로도 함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아이를 키우면서 난관에 부딪힐 때 책과 함께 하신다면 조금 더, 어, 건강하고 쉬운 방법으로 그 시기를 현명하게 넘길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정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